어쩌다 가본 쏘가리 맛집 시골집 식당. 소노펠리체 씨씨에서 오전 골프를 치고 쏘가리회랑 매운탕을 먹으러 근처 시골집 식당에 갔습니다. 쏘가리는 일급수에만 사는 민물고기로 서식 조건이 까다로워서 우리나라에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쌉니다. 쏘가리회는 십오만 원, 쏘가리 매운탕은 십이만 원이에요. 식당 입구에는 고기들이 가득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입구에 연예인들 사진이 가득해요. 연예인들도 많이 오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 밑반찬을 먼저 깔아주십니다. 반찬들이 잘 나오고 정말 맛있어요. 다 맛있는데 저는 오이 피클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드디어 메인 쏘가리회가 나왔습니다. 색감도 이쁘고 윤이 나요. 처음 먹어보는 쏘가리회였는데 부드럽고 쫄깃합니다. 비린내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쓸개, 쓸개주를 마셨습니다. 터뜨리면 너무 써서 먹기 힘들다고 꼭 삼켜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꿀떡했습니다. 몸에 좋겠죠? 그리고 마무리는 쏘가리 매운탕으로. 수제비가 들어있는데 쫄깃하고 매운탕마저 너무 맛있었습니다. 골프 치고 난 후, 팔봉산 등산 후, 계곡 이용하거나 비발디 이용하시는 분들은 시골집 식당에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